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바쁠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생겨서 라이브를 하려고, 전화를 하려고 합니다. 하하하하하하. <clears throat> 어제 말하고 그냥 가버렸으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다시. 아, 지금 원래 시간대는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뭔가 오늘 시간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애매한 시간에 켰습니다. <laughs> 아직도 방학이에요? 신기하군. <clears throat> 오늘 3월 4일 개학이구나. 오늘 M 카운트다운 스페셜 MC 분들이 계시잖아요. 수업 중이에요. <laughs> 죄송. 맞아요. 그 두 명이랑 한빈이 형이랑 갔는데 거의 유진이는 방금 아람단 졸업한 중딩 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거의 의상이랑 얼굴이 딱 그래가지고 아람단 졸업한 중딩 정도. 몰폰 중이시라고요? 여기에요! <laughs> 여기 몰폰. 아, 맞다. 근데 어제 눈 왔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 앞도 거의 뽀로로 마을이거든요. 제가 회사 출근을 하는데 바람 부니까 나무에서 눈 떨어져가지고 눈벼락 맞았거든요. 네. 다들 괜찮으신가요? 출근길도 엄청 막혔을 것 같은데. 강원도에도 눈, 아, 이거 거기 눈 와요? 아, 그럼 스키 타러 가고 싶다. 아, 대구는 눈, 아, 역시 대구죠. 대구는 <laughs> 눈이 안 오는군요.
예? 승엽이 예? 제가 이럴 줄 알고 성한빈 씨 출몰할 줄 알고 각도를 문에서 벗어나서 정했습니다. 왜냐면 의상 노출이 되면 안 되거든요. 아우, 잘했죠. 완전 센스였죠. 뽀로로 닮았다고요? 하얀 눈도 이쁜데 제 눈. <laughs> 아, 나 뭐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다. 아, 뭐 하려고 그랬지? 백문백답 했는데 나 뭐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다. 해리? 아, 해리 그 아, 위에와, 아, 맞아요. 어제 위에와 친구들끼리 만났는데 어제 할 게 있어서 회사를 와서 엘리베이터를 하우 형이랑 탈라 그러는데 갑자기 웨이크원 엘리베이터에서 어라? 왜 승헌이랑 윤서가 나오지? 너네 왜 여기 있어요? 이랬는데 아, 연습하러 왔어. 그래서 어, 그래? 이랬는데 아, 나 위에와가 그래서 그래? 그래서 할 거 끝내자마자 바로 위에와로 달려가서 네, 하고 밥 먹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몇 분 정도 오래는 못할 것 같아요. 한 20분? 네, 그래서 아, 근데 진짜 딱 오랜만에 6명 모인 게 6명 모인 건 한 10개월 된 것 같은데 파이널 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6명 단체로 모인 건. 그래서 어휴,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네, 네, 한 10개월? 그래서 딱 앉아서 했는데 아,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 오랜만에 만나도 편하구나, 진짜 좋구나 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너무 좋았어요. 어제 왠지 밥 뭉클보다는 뭔가 아, 진짜 다 뭔가 되게 따뜻한 뭔가 가족 같았어요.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밥 아직 안 먹었어요. Hi, it's Matthew. Can you sing? Can you sing 유라 유라? 아, 반배정! 반배정 할 시기지? 저는 반배정이 잘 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심지어 초등학교 통틀어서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매 해마다 새로운 친구들을 <laughs> 사귀고. 반배정 큰 기대 하지 마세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저 학교 다닐 때는 반배정 하면은 막 2주 전에 막 뭐 어디 가서 입력하면은 내가 몇 반인지 뜬다 이런 거 아직도 있나요? <clears throat> 그런 게 제 때는 있었어. 아, 있나요? 네, 맞아요. 그런 거 알아봤었는데 뭐 이게 막 엄청 그거에 대해 막 찌라시가 돌잖아요. 이거 가짜다, 막 바뀔 거다, 예비반이다 막 이러는데 소용없습니다. <laughs> 잘 될 사람은 잘 되고 <laughs> 안 될 사람은 잘 안 됩니다. 다음 주에 나오는구나. 나은? 너 저 티냐고요? 아, 근데 이거는 제가 너무 항상 안 됐어가지고 전 반배정에 대한 모든 걸 다 포기했어요. 그래서 그냥 될 사람은 잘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되는구나 받아들였죠. 워아이니? 워아이니? 뭐죠 자꾸? 뭘 꾸겨줘. 네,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고 뭐 그러는 거죠. 에이, 뭐, 에이.
이케맨이죠? 응. 이케맨입니다. 아, 오늘 아까 아침에 제가 아침에 알람을 맞춰놓고 요즘 한빈이 형이랑 하하 형이랑 헬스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아침 운동 한번 해야지 하고 갔다 왔습니다. 한빈이 형 열심히 뛰고 있더라고요. 하호 형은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운동하고 왔습니다. 하호 형 운동하는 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laughs> 많이 하니까 이걸 하다 보니까 이게 팔꿈치가 올라가야 여기가 운동이 되는데 <laughs> 운동하겠다는 의지는 있는데 몸이 안 따라가지고 <laughs> 팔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고 이렇게 팔꿈치를 올려야 여기가 뭔가 운동이 되는데 만져보세요. 팔꿈치를 움직이면 여기가 딱딱해져요. 근데 이걸 움직이면 그냥 손 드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그래서 한빈이 형이 뭐 운동하고 있는데 그림자로 누가 파닥파닥 뜨는데요. 딱 봤는데 하호 형 영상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의지는 있고 아 해야겠다는 싶은데 몸이 <laughs> 근육통 때문에 안 따르는 거죠. 네, 아 귀엽습니다. 심지어 <laughs> 표정 구겨하면 막 이렇게 하는 <laughs> 운동이 되냐고. <laughs> 웃겼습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이어트 할 때 좋은 운동? 저는 요즘도 조금 살을 빼고 있지만 저는 솔직히 식단을 줄일 순 없습니다. 제 성격상, 제 식탐상 절대 안 돼요. 전 진짜 절대 안 돼요. 절대 막 닭가슴살 먹고 막 프로틴 쉐이크 먹고 막 이게 전 안 됩니다. 그래서 먹은 만큼 무게를 올립니다. <laughs> 네, 무게를 올려서 이렇게 싹싹 이렇게 하다 보면은 괜찮더라고요. 괜찮아지더라고요. 아, 뺄살이 어딨냐고요? 제가 오늘 헬스장에서 인바디 했거든요. 딱 이렇게 하고 딱 잡고 이거 딱 이렇게 잡고 하는데 체지방이 여기가 팔 한쪽이 1.1kg, 여기가 1.1kg, 뭐 다리 뭐 몇 킬로, 뭐 여기 몇 킬로 해서 총 8kg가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엉덩이, 제가 엉덩이 자랑을 좀 했잖아요. 근데 <laughs> 엉덩이를 살짝 싹 스캔하니까 갑자기 11kg인가 12kg가 됐어요. 그러니까 엉덩이가 제 체지방의 3분의 1인 거죠. 다 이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엉덩이가 지방 덩어리더라고요. 거의 한 3, 4kg 이렇게 되니까 다 이유가 있었죠. <clears throat> 갑자기 이게 여기 싹 스캔하고 나쁘지 않은데 막 8.03 막 이렇게 나와서 오 괜찮은 거 아니야 이랬는데 갑자기 엉덩이 싹 스캔하면서 9, 10, 11, 12, 14, 막 12 막 이렇게 되니까 엉덩이 막 4. 막 몇, 3. 몇 킬로 막 이렇게 돼가지고 제 체지방의 3분의 1은 엉덩이입니다. 오늘의 TMI죠. 이건 진짜 TMI죠. 네. <clears throat> 어쩐지 엉덩이가 이쁘다. 그쵸. <laughs> 귀엽다. 귀엽덩이죠. <laughs> 그쵸. 쿠션이죠. 저는 엉덩방아 찍어도 에어백이 있어서 크게 다치지 않습니다. 물론 무게 때문에 더 세게 받기도 하겠지만. 네. 제 오늘 헬스장 비하인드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들 아주 나올 노래에 아주 그냥 궁금증이 많구만. 낭떠러지에서 떨어져도 <laughs> 멀쩡하겠다. 일본에서 찍은 사진. 아, 저 너무 엑기스인데? 너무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말하는데? 저 편집을 저희 회사 영상팀에 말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일단 세팅은 다 받았고 영상 소스도 다 받아서 자르고 붙인 다음에 자막은 또 고급 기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붙여서 레퍼런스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1분 브이로그만 따로 낼 생각입니다. 근데 2편 정도 나가지 않을까. 좀 편집할 게 많더라고요. 네, 저희가 흥분할 때가 많아가지고 정말 우리 제로즈가 이런 텐션을 보면 안 되겠다 <laughs> 싶은 게 많아가지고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근데 좀 사실 오래 걸릴 것 같긴 해요. 제가 처음 하는 거라. 네.
오히려 좋다고요? 다음에 매튜 형 라이브 방송할 때 매튜야 그 포켓몬 카드 가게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한번 물어봐 주세요. 와, 거기서 거의 오디오만 들으면 원숭이에요. 막 이게 어떤 일이었냐면 매튜 형이 돈을 한 뭐 얼마를 써요. 근데 엄청 써요. 근데 뽑히는 건 좀 살짝 귀엽게 생긴 막 뭐 댕댕이 막 눈 더벅머리 된 댕댕이 뜨고, 유진이나 건욱이가 돈을 그거에 한 뭐 6분의 1을 써요. 근데 갑자기 삐까번쩍한 막 홀로그램 막 이런 카드 나오고 이래가지고 막 건욱이가 진짜 매튜 형이 막 몇 번 뽑다가 아, 뭐, 오늘 망했다 이거 그냥 가야겠다 했는데 건욱이가 그냥 하고 딱 뽑았는데 돈 한 반도 안 쓰고 뽑았는데 좋은 게 뜬 거예요. 매튜 형한테 보여주니까 야! 진짜 좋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축하는 해줘야 되는데 억텐인 거죠. <laughs> 그래서 저희 거의 무산소 운동으로 계속 막 배 쥐어잡고 <laughs> 웃기다. 그런 모습은 조금 잘라야 되기 때문에 살짝만 그냥 톡 첨가하는 정도로만 쓰겠습니다. 네. 너무 대환장 파티여가지고. 네. 아니 진짜 매튜 형이 딱 카드를 딱 보더니 형 이거 좋은 거야 했는데 매튜 형이 야! 진짜 좋다! <laughs> 그래서 저희 다 같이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얼굴이 막 제 얼굴 보니까 막 일그러져 있고 뭔가 <laughs> 너무 웃어서 광대가 너무 아파서 막 이러고 있고 해골바가지처럼. 그래서 그냥 그랬다고요. <laughs> 네, 그랬다고요. <laughs> 하회탈 마냥? 하여튼 <clears throat> 네, 하여튼 뭐 제가 스키장도 갔었거든요. 그래서 보드 탄 영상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타니까 힘들더라고요. 한번 그거는 브이로그에 넣긴 좀 그렇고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그냥 제가 탈 때는 한 체감상 한 자전거 탈 때 속도계 이렇게 있으니까 보니까 보드도 한 적어도 20, 30km 나갔는데 이렇게 한 찍고 보니까 그냥 싹 이렇게 가더라고요. 별로 자극적이진 <laughs> 않아가지고 뭔가 제 체감은 슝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싹 이래가지고 별로 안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중급이요?
저 보드 6년 만에? 거의 5년 만에 타는데 바로 최상급 같습니다. 쉽더라고요. 바로 최상급. 저 스키를 타다가 보드를 탔어요. 스키를 타고 보드를 타야 뭔가 더 감이 빨리 잡히고 빨리 익힌다 이래가지고 스키를 탔는데 뭔가 보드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스키는 뭔가 발이 자유로우니까 언제든 멈출 수 있다는 그런 안정감이 좀 있는데 <laughs> 보드는 묶여있으니까 뭔가 몸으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스키나 보드 안 타봤는데 많이 어렵겠지? 별로 막 어렵진 않아요. 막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스키는 A자하고 폴 이렇게 들고 하다가 좀 빨라진다면 폴 딱 짚고 하면은 다칩니다. <laughs> 찝으면 몸은 가고 폴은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하다 폴로 살짝 긁어주면서 멈추고 다시 A자로 이렇게 살짝 틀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가는 거고, 보드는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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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네. 보드 타다 자빠졌어. 보드는 원래 자빠지면서 배우는 겁니다. 저 하도 많이 넘어져서 엉덩이에 처음 배울 때 얼음이 꼈어요. 네. 아빠가 너 꼬리뼈 안 나가니? 그래서 응? 괜찮은데? 그래서 엉덩이 보호대 꼈거든요. 근데 딱 벗고 넘어지니까 다르더라고요. 진짜 얼음이 꼈어요. 막 차가워서 물이 언 건진 모르겠는데. 네. 최근 배운 일본어? 지금 생각나는 게 와가마마다. 아나타와 와가마마다. 제멋대로라는 뜻. <laughs> 와가마마다. 아나타와 너는 제멋대로다. 뭐 이런 느낌. 유진이랑 같이 하이디라고. 아, 그거를 원래 리키, 유진, 하오, 규빈이 찍기로 했는데 어느새 뭐 둘이 찍어왔더라고. 그래서 잘 봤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아까 그 잼민이 오레오 스모어 쿠키 먹길래 한 입 남아서 좀 달라 그랬는데 다 주더라고요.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하여튼 브이로그를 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무슨 쇼츠 보는데 저 러브킬라 무대가 TV에 나오고 있고 어떤 애기가 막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저런 걸 봐도 되나? <laughs> 너무 조기 교육 아닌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거 봤어요? 아, 이거 너무 너무 귀여워요 진짜. 막 이러고 막 뒷모습 막 이러고 있는데. 아, 너무 귀여웠어요. 아, 지웅이 형 나오자마자 일어났어요? 아, 그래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아, 얘 진짜 너무 귀엽다 했는데 그 나이에 그런 거 보기엔 살짝 너무 아닌가? 요즘은 좀 다른가 또? 네, 하여튼 운동하느라 힘들었어요. 싱글레이디요? 아이, 그럼 전 현장에서 봤죠. <laughs> 아이, 잘했더라고요. 고백 받으셨다고요? 축하 축하. <laughs> 하이디랑 <laughs> 움파룸파. <laughs> 아, 재밌었어요. 이제 또 우리 제로즈들을 위해 뭘 하러 가야 돼가지고. 운동 뭐가 제일 빡세냐고요? 턱걸이. 아니, 턱걸이 아니. 턱걸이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캡처 타임? 뭐 어떻게 할까요? 캡처 타임? 윙크. 반빈. <laughs> 잠깐만. 일단 이렇게 귀를 만들고 뿔을 만듭니다. 그리고 하트를 만들면 조금 수월합니다. 조금 수월하지 쉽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 좋아요. 아, 강아지분. 곧 싫어요. 오, 왜? 아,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빠빠이. 오. 빠빠이.